모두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삐까번쩍하게 빛나는 검 마지막 회가, 물론 실험 영상 빼고 만들기 영상 마지막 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우! 드디어 이제 막을 보는 거. 제가 저번 영상 때 말했던 것처럼 이 장갑과 이 배터리 부분 같은 부분들을 좀 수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정해 왔습니다. 일단 먼저 이쪽에 이 선의 길이를 좀 길게 만들었고요. 또 여기 이 9V에 맞는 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있잖아, 이거를 또 만들어서 이렇게 끼웠고요. 위에 이렇게 자석을 붙여서 이것을 이렇게 쉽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떼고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떨어지지도 않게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자석들이 있고 좀 너덜너덜하면 이 주 자석들끼리 붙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 나무 막대기로 서로서로 교정시켜 주어서 그런 서로 붙는 그런 일도 없게 만들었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것을 이렇게 실들로, 여기 실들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쪽도 그렇고요. 이렇게 실들로 만들어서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 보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석, 바로 네오디움 자석들을 이렇게 놨는데요. 이렇게 헐렁헐렁한 것을 손에 대면 소리 보이시죠? 잘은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붙게, 그래가지고 쉽게 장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불 켜는 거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장착이 됐네요. 역시 자석을 하니까 빠르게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따란 딴 따단. 캬. 뒷부분도 캬. 간지 그 자체. 이렇게 아주 완성적으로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검에 이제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요. 여기 보시면 이 자석들이 좀 쉽게 떨어지고 좀 쉽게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또 쉽게 떨어지는 이 부분 약간 수정하고요. 또 이 부분 여기 안내 내용물 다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도 좀 막고, 또 여기 이렇게 전선이 보이는 이 부분 또 막아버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 좀 하고, 그 다음에 헐렁한 부분 글루건으로 좀 튼튼하게 해서 막고, 그 다음에 이 검이 좀 무게가 있거든요. 그래서요, 한 손으로 휘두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므로 한 손으로 그나마 지금보다는 더 잘 휘두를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 그럼 그리고 제가 이거 말했는지는 잘 기억 안 나지만요, 이 부분이랑 원래 이렇게 붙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이면 이거 움직이기에만 힘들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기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삐까번쩍하게 빛나는 검 만들기 드디어 완성을 하였습니다. 오! 4주 정도 동안의 여정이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이제 실험 영상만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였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막는다고 한 이쪽 부분도 막혀져 있고요. 또 이쪽도 이렇게 막혀져 있고요. 또 다른 좀 약간 부서진 그런 부분 글루건으로 또 메꿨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디자인도 하였습니다. 원래 디자인이라고 하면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많이 예상했듯이요, 나무로 그냥 나무를 붙여서 그렇게 디자인했을 거라 예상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다고? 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전 이번엔 물감, 이 하얀색과 황금색 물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검을 꾸몄습니다. 왜냐하면요, 또 나무로 꾸미면 너무 한 색깔만 입고 지겹고 간지도 안 나고 그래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물감 두 색깔을 이용해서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한번 둘러보아 드리죠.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디자인을 예쁘게 잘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장갑에다가 장착을 하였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마 이거 보시면서 이게 있는데요. 이거를 많이 눈치채셨을 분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제가 이 장갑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일이 없게 해가지고 한 손으로 더 잘 돌릴 수 있게 만들었지만 여전히 한 손으로 못 돌립니다. 한 손, 힘들다, 무겁다, 할 수 없다. 두 손으로 해야겠다. 제가 원래 이거 말고도 다른 여러가지 파츠들을 여기다가 손잡이에다가 부착을 시켜서 한 손으로 더 잘 휘두를 수 있게 만들려고 했지만, 그렇게 되면 어차피 그렇게 해봤자 한 손으로 잘 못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 이거 만들기 해서 그쳤고요. 앞으로도 계속 두 손으로 이것은 휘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하면서 스윙, 캬, 멋져. 마무리를 하면서. 마무리? 뭔 소리야? 자, 그러면 만약 이 영상을 즐기셨으면 또 이 칼의 실험 영상 어떻게 찍게 될지 어떨지 궁금하고 기대되고 재미있으실 것 같으시면 또 이런 영상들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둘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실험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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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